잘했어요. 여기 와서 잘 듣고 있어. 잘 듣고 있어. 멜트야, 잘 듣고 있어. 또 맞으면 돼. 또 하면 돼.
다음.
삼촌 봐봐. 기분 왜 안 좋아? 응? 왜 그래? 왜 그래? 기분 왜 안 좋아? 응?
우리 지금 우울할 때 있잖아. 지금 멜트처럼. 자, 멜트 여기 앉고 나머지 친구들이 자, 이거는 왕이고 이건 왕비야. 자, 4번은 멜트.
나 그냥 4번 입을래.
자, 이제 여자친구들이 가서 지금까지 결정된 건 없어요. 어떤 옷을 입으면 좋은지 이쁘게 갈아입고.